상관이 없어요. 상관없어요. 저는 그 일과 상관이 없어요. 저는 그 일과 상관이 없어요. 커피에 우유 넣으세요? 상관없어요. 다 괜찮아요. 커피에 우유 넣으세요? 상관없어요. 다 괜찮아요. 우리 언제 여행 갈까요? 저는 상관없어요. 언제든지 괜찮아요. 우리 언제 여행 갈까요? 저는 상관없어요. 언제든지 괜찮아요. 창문을 좀 열어도 될까요? 네, 상관없어요. 창문을 좀 열어도 될까요? 네, 상관없어요. 먹어봐도 돼요? 네, 상관없어요. 먹어봐도 돼요? 네, 상관없어요.